맛있네.
음. 야, 너 혹시 군고구마 기계 필요하냐?
응. 군고구마 밀키트?
맞아요.
기계.
기계?
사백만 원짜리래.
우리나라에 없는 건데요.
어, 얼마? 사백만 원?
네. 그게 우리나라에 없는데 이사 갈 집에 주인이 그 한 번도 안 쓰고 선물 받았는데 외국 계열에서
와. 마당에서 쓰면, 쓰면 되잖아, 마당에서. 그래.
음, 그러니까.
그걸 줘, 그냥 써.
아, 그, 또 제가 치워야 돼서
<laughs>
일거리를 좀 줄이, 일거리 좀 줄여야 돼서 살림하면은 힘들어해서.
살림남이네, 살림남. 살림 하는 거야? 일, 일, 일도 많이 하니까 힘들지.
네, 맞아요. 많이 힘들어하니까.
그럼.
나도 해. 빨리 개고 다 해.
요즘은 그런 거 없어. 나도 설거지 내가 다 해.
어, 진짜요?
어, 나 설거지 무조건 내가 다 해. 절대 물을 못 마시지.
이거 네일 아트 깨질까봐 저도 제가 하는 편이긴 한데 저도 주부습진이 많이 걸려가지고.
어.
너 이거 안 해? 이거 안 해, 이거?
안 껴.
고무장갑.
아, 고무장갑 끼면은 뭔가 뽀득뽀득이 안 돼서.
아.
야, 그럼 무조건 습진 생겨.
그냥 세제로 좋은 걸 쓰고 아낌없이 쓰면 뽀드득이 돼.
그래.
그거는 그런 걸 flex를 하라고. 형네 집에 청소도구 같은 거 많이 있으니까 다음에 형네 집 놀러 오면 형 청소도구 많이 줘.
어, 아, 네. 아, 네. 이번에 정말 많이 깨달았어요. 이 사람 너무 유명한 사람이라는 거 이번에 또 알았고.
아니, 그건 대한민국 사람 다 아는 사람인데 뭐.
<laughs> 그럼.
네, 저 너무 놀랐어요. 진짜 둘이서만 좋고 둘이서 사랑을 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이게 꽝 터져버리니까는.
그러니까 다 놀랬지 뭐.
그치.
형도 엄청 놀랬어.
말 더듬으면서 전화 왔다니까.
어, 원래 더듬는데 말이 더 더듬겠네.
<laughs> 그때 이후로 지금 계속 떠들고 있잖아.
어?
그때 전화로 갑자기.
참 밖에 나오면 이렇게 말을, 말이 많은데 집에서는 좀 조용해.
집에서는 쉬는 거지. 이해해주고 서로 어, 이해하고 해야지.
하고 있어. 이게 못하면 벌써 싸웠지 몇 번을.
싸운다는 표현보다는 이제는 나는 시시비비를 가린다라는. <laughs>
그게 더 나쁜 표현 같은데 오빠?
이게 막
그러면 항상 누가 오라?
와이프가 모르지.
그러니까.
네.
그럼 왜 싸워? 이길 수 없는 싸움을.
나도 몰랐는데 오 하다 보면 어, 어 누워있어. <laughs> 져 있는 거지.
지는 게 이기는 거야, 형. 계속 져.
근데 저 오빠는 진짜 지는 것 같아. <laughs> 리얼로.
제가 의상 같은 걸 잘 못 입어서 항상 골라주거든요.
아.
예.
그래서 어제 저한테 뭐 입고 갈 거야? 그래서
옷 좀 골라놓고 자 그랬어. 아침에 정신없을 수 있으니까.
어.
근데 아니야, 나 입을 거 생각해놓은 거 있어 이러는 거야. 입고 나왔는데 추리닝 바지에 티셔츠를 입고 나온 거야. 그래서
아, 이쁜 추리닝이었거든요.
어, 자.
이쁜 추리닝. 네, 남색깔의 이쁜 추리닝.
그래서 내가 어쨌거나 멤버들한테 중요한 얘기를 하라고 하는데 그렇게 입고 간다고?
아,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어, 갈아입을게 이러고 갈아입고 나와.
이것도 다 컨펌 받고 와.
어, 오늘 아주 댄디하네.
음.
네, 약간 깔끔한 거 좋아해가지고.
어.
훨씬 좋아. 그럼 더우시면 말씀하세요.
음, 그래요.
음, 음, 괜찮은데?
음.
음.
더우신가 봐요?
아니요? 네.
온도가 안 맞아서 큰일 났어.
아, 둘이?
그거 너무 힘들다.
음.
그럼.
그럼 갑방 쓰던데?
에어컨을 낮춰야 되고.
네네.
얘는 원래 에어컨 잘 키지도 않는 거야.
음.
어. 요즘은 그거 있던데? 온도 따로 되는 이렇게 막 뭐, 어.
아, 뭐, 뭐. 침대.
아니, 우리 집 그거는 있어. 있는데 바닥에서 주무시더라고.
음.
네, 저도 바닥, 네, 저도 바닥에 자요.
자다가 힘드니까. 나도 냉간 이불 열 많아서. 그리고 저거 죽전, 죽전이 뭐야 이거? 아, 죽부인,
죽부인이요.
아, 죽부인, 어.
죽부인. 어. 아, 그, 그거 안고 다니면,
죽전은 저쪽에 있는 게.
용인 가기 전에.
어, 그거. 그거 안고 다니면 엄청.
저기 죄송한데 김종민이 세 명이나 있으면 제가 너무 힘들어요.
새우좀 먹어라. 이렇게 좀 나눠서 먹자. 아, 배부르다.
음.
왜 이렇게 계속 배부른데 얼마 먹지도 않았는데?
내가 볼 때 자기 최면 걸고 있는 것 같아.
그만 먹으려고.
어, 살 별로 안 쪘잖아.
그만 먹으려고.
아니, 근데 복부가 나오니까 내장 지방이 있으니까
아,
아, 그거 나이살 아니에요?
나이살도 있는데 이게 혈당이 올라가는 거야. <laughs>
잘하네. 멘트 좋네.
아, 정말. 나한테 맨날 아, 나 뭐 한 것 같아 그러면 나이가 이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음식이 뭐 뭐?
이제 식사.
아, 식사, 네, 그러니까 식사. 형님은 짜장면.
나 안 먹어, 안 먹어.
어, 식사 안 드세요?
응.
조금 남은 조금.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혈당 조절 중이어가지고. 혈당 조절.
아, 저희 거 괜찮아요. 간도 안 세요.
아, 아 그래요?
네.
아, 먹어보겠습니다. 잠깐만.
어, 아니, 아니.
어, 똑같아. 어, 맞아. 잠깐만. 원. 석인가? 어, 알았어. 내 얘기해. 속이 왔다. 또 그러면 잘해줄 거야. 알았어, 알았어. 어.
제 빼고 웃지도 않잖아. 너무 익숙해서. 이름을 잘못 저장했어?
어, 아니?
내가 왜 내 옆에 남자 멤버들이 맨날 있는 것 같다고 하는 줄 알겠지?
신지가 그런 사람들 도와주는 거 좋아해. <laughs>
그래서 신지 옆에 그런 사람들이 많아.
형님들도 웃을 때 약간 이거 하시네요. 이 친구도.
네.
우리 라디오 같이 셋이 나가면 킁킁 소리밖에 안 났었어.
이십 년을 함께 했으니 비슷해지지.
가족이니까.
음. 아, 나, 나 혈당, 나 진짜 충격받았단 말이야, 지금.
왜 이거 체, 체크했어? 혈당 체크?
음, 음. 근데 공복 혈당이 높은 거야.
근데 봐봐, 지금 젓가락 누가, 누구 만들고 있게?
<laughs>
내가 왜 안 먹는다는지 알겠지? 공복 혈당 백삼십이라고 그래가지고.
원래 몇이어야 되는데?
백 미만.
그런 걸 몰라가지고. 그런 거 아, 알아.
음.
저는 모릅니다. 그냥 냅다 달리기만 알아가지고.
달리기?
아, 저 달리기 좋아합니다.
오.
러닝머신에서 거의 그래도 팔 정도 놓고 사십 분 정도 달리기.
아, 형은, 형은 런닝머신을 타고 두 시간.
면 넣고.
나 보통 칠에서 칠 점 오에서 정도.
와.
정말 오랫동안 뛰기 되게 힘든 건데.
음. 그것만 잘해. 근데 나는 수건을 덮어놔. 이걸 안, 이걸 보면은 계속 꽂히잖아. 몇 분 남았네, 몇 분 남았네. 그래서 수건으로 덮어버리고 그냥 음악 듣고 뛰는 게 좋더라고.
나도.
형님 그거 한 번 땀복 입고 하는 영상을 다 봤는데 며칠 안 돼서 이렇게 빼시는 거 보고.
음.
오빠?
와.
그만.
아.
형님 이거 손 안 댔는데?
아니야. 면 먹으니까 또 옛날 생각난다.
면 먹으면 왜 옛날 생각나요?
아니, 신지가 또 옛날에 또 얼마나 따뜻한 애였냐면은 나 이제 코, 코요태 처음 들어왔었잖아. 아니야.
코에 뭐 들어갔?
코요태, 코요태.
아,
<laughs> 신지야, 너는 왜 어, 우리 같은 애들만 붙냐 이렇게.
너 저런 애를 만나보냐?
<laughs> 코요태 처음 들어왔을 때 불편할 거 아니야 나는.
아 그쵸.
그지, 사람들 있으면.
어색하게.
그래서 밥 먹었냐고 해서 안 먹었는데 먹었다고. 편의점 같은 데 이제 가가지고 몰래 먹고 오고. 어, 막 예전에 처음에 그랬어. 근데 그때 항상 신지가 챙겼어. 와서 같이 먹으라고.
음.
먹어서 와서 먹으라고.
오.
어. 형은 처음 들어왔는데 종민이 형이 딱 그러는 거야. 야, 나는 옛날에 밥 먹었냐고 물어봐서 안 먹었다고 말했어 이러는 거야. 어, 그래, 나는 그래야 되는구나. <laughs> 그래서 나도 그냥 가서 밥 먹었냐
아 뭐야?
아니야!
그러면 어, 근데 나는 그래서 밥 먹, 아니, 먹었는데요?
겁나 텃세 부렸어, 빽가한테!
배 진짜 고픈데. 어, 씨, 짜증나가지고. 근데 그러면서도 오히려 형을 안 챙겨였지, 너. 자기 같이 살 때였거든. 밖에서 안 먹고 집에 가면 맨날 라면 먹고 주는 거야. 이래야 되는데 맨날 라면 먹고 주는 거야.
아 숙소 생활을 또 하.
근데 형이 또 라면을 잘 끓이니까 질리지가 않는 거야.
네.
김종면.
어, 형 라면 맛있었지.
둘이 얼마나 친했냐면 둘이 같이 살 때 빽가가 이제 그때 한참 어릴 때니까 친구들이랑 이제 술을 먹고 조금 늦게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자고 있었을 거 아니야.
음.
근데 우리가 아침 일찍 스케줄이 있었다? 안 깨우고 혼자 나왔더라고. 둘이 그 정도로 사이가 좋아. <laughs>
푹 자라고.
아 스케줄 봐야 돼가지고 아 이러면
어, 그래서 진짜 푹 잤어. 푹 자고 일어났는데 근데 생방이었거든? 트래비스가 둘 나오고 있더라고. 어, 이거 매니저 전화했지. 야, 어떻게 된 거야 했더니 어, 그냥 그냥 더 잘해 형들이.
아! 아.
그래갖고 어, 알았어.
그 마음이 안,
종민 오빠한테 오빠 빽가는 그랬더니 자길래 푹 자라고 나왔대. <laughs> 어? 스케줄은? 그랬더니 피곤한 거 같으니까 그냥 우리 둘이
에...
안 혼나요 대표님한테?
가재. 그리고 왜냐면 그때는 이렇게 고정 멤버일 줄 몰랐고 객원으로 사실 왔었던 거라 크게
그치. 그래서 그치.
아.
사무실에서도 혼내고 뭐 이럴 그게 아니었어.
그때 형은 약간 진짜 세상 망나니 중에 망나니 중에 망나니였거든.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았어.
혼자 사는 거면은 안 찾고 살면 되는 거고, 다 같이 이제 관계를 맺고 사는 거면은 어느 정도 좀 절제는 해야지.
그치. 조직 생활에 이제 들어오면서 이렇게 된 거지.
그렇지, 그렇지.
네, 저도 이제 한 조직에 이제 <laughs> 그거니까.
그렇지, 이제 어.
그럼 너는 이제 식구지.
아까 말 어제요. 제가 사실 디엠을 보냈었어요.
어, 좋아.
형님한테 저희 거 노래 나오고 나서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길래 어 형님 감사합니다.
어.
근데 우리 식구니까 얘기하시는데 그게 너무 기분이 아침에 예.
아, 아유 식구지.
야, 아침부터 입이 애벌쭉 해가지고 왜 이래?
예, 제가 딱 보여 너무 기분 좋았어요.
그랬더니 빽가 형님이 답장 보내줬다고. 그래서 무슨 답장? 왜, 카, 왜 보냈어 디엠을? 그랬더니 얘기하더라고.
음, 너무 감사했어요.
아유 아니야.
따뜻한 사람이야 그랬지.
진짜 진짜 식구지 뭐.
밥 맛있게 먹었어?
아, 너무 잘 먹었다.
아, 나 여기 너무 맛있는데?
어.
코스를 온 데가 온 적이 없었으나.
엄청 쓰나?
<laughs> 없었잖아. 없었잖아.
어, 다쳤어, 우리?
<laughs> 없었잖아.
오늘은 좀 멤버들한테도 제대로 소개를 좀 시켜주는 자리니까 그래도 조금 이렇게 멤버들한테는 진지하게 먼저 하고 싶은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아유, 아, 그럼.
진지하게?
아, 진지하게 하지 마. 이상할 것 같아, 뭔가 또.
근데 하긴 해야 돼.
왜?
이거는 이제 꼭 알아야 될 얘기라서.
이분께서 얘기할 내용을 제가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제 입으로 이 얘기가 좀 놀라실 수 있는 얘기인데, 네.
어. 어, 진짜? 어, 진짜 안 들으면 안 돼?
놀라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어.
네.
심장이 약해, 나이 먹어갖고.
뭐 다 거짓말이었다 뭐 이런 거 아니겠지?
제가 지금 남자친구로서 이제 약혼자로서 많은 분들이 이제 알게 되셨어요.
그렇지.
그지. 대부분 사람 다 알지, 이제.
예. 지선이가 이렇게 유명한 사람인지 몰랐거든요.
<laughs> 그냥 여자로만 바꾸라 그냥.
예, 그냥,
어.
예.
그냥 한 여자로만 봤어요, 정말.
어.
그래서 이 친구한테 좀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고 실수 안 하면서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사실 이제 결혼을 한번 했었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음. 아, 그래.
네, 그리고 사랑스러운 딸이 한 명이 있습니다.
아.
딸, 딸이 있다고요?
네, 사랑스러운 딸이 한 명이
어.
혹시 딸,
있어서 전 분이 키우고 계시지만은 서로 이제 소통도 하고 아이를 위해서 하나하나 신경 같이 쓰려고도
아, 그래.
좀, 잠깐, 미안해.
노력하고, 네.
잠깐 화장실 갔다.
아, <laughs> 네네네. 음. 형님 오시면 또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어, 어, 그래. 그래서 일단은 어, 책임감을 다하는 게 이제 좀 중요한 것 같고.
네.
어, 뭐.
그걸 알고 같이 만났어요. 아, 처음에는 몰랐다가 이제 서로 깊어질 것 같으니까 솔직해져야겠다.
그렇지, 얘기해야지. 그거 얘기 안 하면 안 돼.
준비의 시간도 필요했을 거예요.
음.
근데 그 시간 동안 많이 고민하고 저한테 말을 해주는 게, 너가 좋으니까, 너를 사랑하니까 포용할 수 있다. 이 한마디가 저한테 엄청 힘이 됐거든요.
어.
그 얘기 혼자 알고 있느라 얼마나 끙끙 앓았겠어, 혼자.
그렇겠지.
그래서 힘들었겠다.
나는 서로 알았으니까 어쨌거나 너 신지도 알고 그런 거 아니야. 그거에 대해서는 나는 말과 안 했으면 좋겠어, 둘이. 그치, 그치.
우리가 아닌 제삼자를 통해서 오빠나 빽가가 알게 되면 나는 그거는 서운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어쨌거나 뭐 지금이야 문원 씨에 대해 많은 분들이 좀 잘 모르지만 점점 더 이제 알려지게 되고 하다 보면 누군가의 입에서라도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우리를 좋아해 주신 팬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직접 밝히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빽가는 화가 난 걸까?
그치. 그럼 우리도 나오지, 나오지. 아니, 저 진짜 화장실 간 것 같은데?
그치?
어.
근데 그 타이밍에
<laughs>
걱정 어린 시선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음.
처음에 스캔들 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으니까.
그런 것들로 이제 왜 그러냐면 음.
아무튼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의 책임감이 오히려 좋아 보였거든.
음.
나 몰라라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자기 아이를 지키려고 하고 책임감 있게 케어하려고 하는 모습이 사실 나한테는 그 모습이 좋아 보였거든.
음.
나한테도 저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구나 싶었으니까.
음.
어.
일단 지금 화장실 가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둘이 좋고 사랑하면 나는 뭐 신경 쓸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그래서 두 사람이 지금 만나는 거가 이유가 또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나는 오히려 이런 자리가 된 게 더 어, 좋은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아, 감사합니다.
음, 음,
앞으로 제가 지선이한테도 그렇고 노력을 정말 많이 할 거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음. 아, 우리는 뭐.
그래. 어.
음.
제가 이 형님들한테 이거는 뭐 부탁 아닌 부탁이지만 스트레스 그것 때문에 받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만나게 되시면은 또 한 번씩 토닥여 주세요.
아, 그러다가 우리가 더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
어, 어, 미안하다 그거는.
음, 너의 스트레스를 때문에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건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어.
눈치껏 하자고 다 알잖아. 어, 어, 예.
그래. 인생은 다 눈치껏 사는 거야.
그래. 너무 뭐 이렇게 부탁하고 하지 마. 불편하니까. 특히 그런 부분은.
아무튼 나는 뭐 다른 거 없어. 그냥 하루하루 그냥 니네가 서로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어. 우리가 바라는 건 딱 그거 하나야. 어, 둘이 사랑하면 되는 거니까. 아무튼 뭐 어디 눈치 보지 말고 그냥 둘 눈만 봐.
맞아.
어렵게 그래도 얘기 꺼낸 건데 잘 이해해주고 좋은 말 해줘서 고마워.
음, 아유, 당연히 그래야지. 당연히 그래야.
앞으로 더 잘 챙기겠습니다.
아, 그거면 됐어, 우리.
아, 어, 어.
네.
누나 그래도 오늘 좀 얘기 잘 하셔서 마음은 어떠세요?
일단은 후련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발표하기 전에 멤버들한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이제 발표가 돼버리는 바람에 순서가 조금 이렇게 뒤바뀌긴 했는데 <laughs> 어 그래도 멤버들이 흔쾌히 너희만 행복하면 되겠다라고 얘기하니까 그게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